안녕하세요. 뿌깐바루 목장의 장제인 목녀입니다. 오늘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절에서 2절과 7절에서 9절 말씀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실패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과 다시 모든 것을 진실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순종했을 때 실패에서 승리로 이끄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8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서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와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우리가 지금 함께 읽은 여호수아 8장의 말씀의 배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어 여리고성에서 너무나 쉽게 승리하는 경험을 하게 하신 후 이스라엘은 자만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범죄를 저지르게 되어 작은 아이성에서의 전쟁에서 처절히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범죄를 저지른 아간을 처형하고 자신들의 자만심을 회개한 후 아이성을 다시 공격하여 승리하게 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이스라엘의 여리고성에서의 승리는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로 인한 가나안 땅에서의 첫 번째 승리였습니다. 첫 번째 승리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서 탈취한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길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불순종한 유다 지파의 아간은 탈취한 물건을 취하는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 아이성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은 한 사람의 범죄뿐만이 아니라 여리고성에서의 쉬운 승리로 인해 자만심에 빠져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스스로의 힘에 의지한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 상태 또한 전쟁에 패배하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패한 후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에 진심으로 회개하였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죄를 지은 자와 바치지 않은 물건을 돌로 치고 불살라 죄를 처리하고 스스로 성결케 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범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회개이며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아이성을 두 번째로 공격하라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아이성 전쟁에서 패배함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징계하셨을 뿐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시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여호수아 곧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용기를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성읍과 땅을 다 넘겨주시겠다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이 두 번째 아이성 공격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약속하시면서 또한 전략까지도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군사를 정비하여 만반의 준비를 하였습니다. 또한 전쟁의 모든 지휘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아 공격의 때까지도 스스로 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시를 기다려 올바른 때에 올바른 방법으로 공격을 가해 아이성을 완전히 멸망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탈취한 물건들을 취하게 하시어 앞으로 계속될 전쟁에서 차질이 없게 필요한 물자를 확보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세세한 전략을 알려주셔서 앞으로의 전쟁에도 효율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간처럼 불순종할 때는 주실 은총도 다 거두시지만 모든 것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우리의 눈을 밝게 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리고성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승리할 수 있었지만 두 번째 아이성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전략을 따르고 싸워야 하는, 노력해야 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의 방법은 매번 다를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경험을 통해 익숙한 방법에만 의지하지 말고 매번 새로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온전히 모든 것을 기도로 간구할 때에 두 번째 아이성 전쟁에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심같이 우리와도 함께 하셔서 가장 올바른 때에 가장 올바른 방법으로 승리하게끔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이성은 패배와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성이었습니다. 이 성에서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여호수아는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습니다. 이 축복과 저주를 아이성 전쟁에서 다 경험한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축복과 저주 사이에 존재하며 우리의 결정과 행동에 따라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도 있고 저주를 받을 수도 있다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여호수아 8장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대 이상으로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게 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모든 전략을 세세히 세우시고 시작부터 끝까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아이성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앞으로의 전쟁까지도 준비하게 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도 교만함을 버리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 되심을 입술로 고백하고 겸손히 순종할 때에 실패 속에서 주님을 다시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시고 승리하는 삶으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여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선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